삼만 원짜리 달라루안이 삼십만 원짜리 스프링뱅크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? 달라루안은 캠벨타운을 베이스로 복원했다고 하지만 막상 마셔보니 벤로막과 유사한 부분이 꽤 느껴졌습니다. 스프링뱅크와 비교하니 더욱 확실해졌죠. 전체적인 인상은 벤로막과 스뱅 사이쯤 어딘가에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반면 스프링뱅크는 위스키 마니아들 사이에서 유니콘 같은 존재죠. 구하기도 어렵거니와 구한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. 한국에선 삼십만 원 가까이 줘야 구할 수 있죠. 맛은 짭짤한 바다의 salty함, 복잡한 minerality, 그리고 핵과류 과실의 향긋함까지 겹겹이 쌓인 복잡한 레이어가 일품이죠. 십 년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의 깊고 진한 퍼포먼스가 아주 훌륭했습니다. 그래서 결과는 당연히 스프링뱅크가 더 훌륭한 맛을 보여줬습니다. 다양한 레이어와 복합성, 그리고 진한 무게감까지. 하지만 달라루안도 말 그대로 졌잘싸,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. 감칠맛 나는 스모키와 쉐리의 달큰함, 무엇보다 팔레트에서 단맛과 스모키의 밸런스가 좋아 다음 맛을 계속 당기는 매력을 보여줬습니다. 가볍고 편하게 데일리로 마신다면 삼만 원대의 달라루안, 딱 한 잔만 마시는 거 제대로 마시고 싶다 생각하신다면 삼십만 원짜리 스프링뱅크 십 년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겁니다. 어떤 선택을 하시든 만족도에서 적어도 손해는 아닐 테니까요.